안녕하십니까. 언박싱의 엄정한입니다. 네, 오늘은 크라우디, 네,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죠. 크라우디에서 어, 크라우드 펀딩 진행 중인 Movebell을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Movebell은 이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령입니다. 아령이고 그냥 뭐 그냥 아령이 아니라 스마트 아령입니다. 네, 그래서 아이오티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어, 핸드폰이 준비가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어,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색깔이 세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민트색, 그레이색, 보라색이 있고, 그 다음에 곧 있으면 네, 핑크색도 <laughs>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 무벳, 무벳이라고 되어 있는 이 그 무벳 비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홍콩에서 그 에그플랜트 테크놀로지라는 데에서 하드웨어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어, 내용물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 일단은 매뉴얼, 매뉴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매뉴얼이 뭐 지금 중국어로 돼 있어요. 아직 뭐 국내 수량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네, 한글본은 뭐 나중에 나올 것 같습니다. 한글본이 전자 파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돼 있고, 이건 뭐지? 네. 충전이 가능하게 충전 케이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성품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요 스마트 아령의 핵심 부품, 여기 보면은 이제 요 안에 자이로 센서랑 뭐 가속도계 뭐 이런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충전을 할 때 요걸로 이렇게 딱 꽂아서 충전을 하면은 어, 네, 금방 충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안에 배터리랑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 이렇게 끼우면, 아, 이게 영 점 칠오 그램이다, 영 점 칠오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표시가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아, 네, 나머지 한쪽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껍질을 벗겨내면 영 점 칠오라고 써있고, 이것도 제거가 가능해요. 근데 이거는 뭐 스마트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 요거는 이제 그 더미, 어, 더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내용물이 더 있지는 않습니다. 자, 연결을 해볼게요. 자, 여기 가서 앱이 있어요. 그 앱스토어에 가셔가지고 MoveIt이라고 검색을 하거나 MoveBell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제 앱이 나오고요. 여기서 미리 연결을 시켜놨어요, 저희는. 그래서 상태 확인. 어? 삐비 소리가 나죠? 네. 귀여운 삐빅 소리와 함께 연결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배터리 상태 칠십오 퍼센트 돼 있고 최근 사용자 누가 있는지 나와 있고, 자, 이, 이게 이제, 어, 연결이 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내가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가 나오, 나와요. 그래서 뭐 주간 목표를 설정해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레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그 자기 그 헬스 관리, 체력 관리에 도움을 주는 그런 앱이 같이 탑재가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그 운동을 했는지, 뭐 이런 칼로리 수나 아니면은 뭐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 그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일 핵심은 여기 고를 누르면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컨텐츠들이 쭉 나오고, 이 중에서 이제, 어, 근육 펌프, 여기 무료가 있고 브이아이피가 있어요. 그래서 브이아이피는 유료 결제를 해서 컨텐츠 결제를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무료로 돼 있는 것부터 먼저 보면은 이렇게 운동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트로 이렇게 운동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요 세트 설정을 하면, 그러면은 여기 이제 총 뭐 몇 킬로칼로리나 소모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되게 쉽게 나옵니다. 일단은 오늘은 그냥 가볍게 하나만 볼게요. 그래서 트레이닝 시작. 어, 그러면 연결이 됐어요. 아, 블루투스 connected. 그러면은 이렇게 핸드폰을 여기다 두고요. 음, 여기 보면은 오른손, 음, 그러니까 핸드폰을 거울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하라고 됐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운동을 시작하면 됩니다. 뭔가 박자가 안 맞아, 내가. 아, 맞나요? 네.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밑에 디디알처럼 픽토그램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원리는 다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센서가 달려 있어가지고, 어, 이 센서랑 저, 저 픽토그램이랑 딱 맞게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이게 운동량이 상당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언박싱이니까 짧게 짧게 이렇게 하고, 네, 종료를 딱 누르면 이제 뭐 사십오 초간 운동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그 이게 되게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이게 보면은 친구들이랑, 네, 친구들이랑 이렇게, 어, 메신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아니 무슨 운동 앱에 메신저가 있나 막 이렇게 좀 신기했는데, 이게 보면은 이제 그 그룹 내에서, 어, 내가 몇 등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내 친구 중에, 어, 누가 운동을 시작을 했는지, 누가 운동을 많이 했는지, 이런 것들이 기록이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 덤벨이라고 하는 게 이게 기능도 기능이지만, 어, 굉장히 좀 motivation을 많이 시켜줍니다. 이게 뭐 이제 우리 친구들 중에 누가 운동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친구들 중에 누가 운동을 시작했는지 뭐 이런 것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어, 여기 부분은 김일훈 대표 있는데 운동을 안 하네요. <laughs> 이런 것들도 쭉 나오고 있어서 되게 motivation이 잘 되고, 특히나 요즘에 미세먼지 때문에 밖에 나가서 운동하기가 좀 힘든데, 근데 우리 MoveBell, 무브벨만 있으면 집안에서 언제든지 화장실에서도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저는 이거를 이제 그 계속 갖고 다니면서, 네, 운동을 좀 꾸준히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오늘 언박싱 MoveBell, 스마트 덤벨, 스마트 아령 MoveBell 한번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네, 크라우디 사이트에 가시면, 어, 지금 예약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언제 끝나죠? 오월 초에 끝나죠?
네.
네, 오월 초에 끝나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배송이 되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